오늘은 대촌동 사과밭 작업인데요. 사과나무 접붙인 부분 쪽으로 흙이 덮여 뿌리가 나오고 있어서 이처럼 제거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접붙인 부분에 흙이 덮인 부분을 파주고요. 예, 다양한 도구들을 사용해서 흙을 제거해주고 있습니다. 접붙인 부분에서 뿌리가 나오면 사과 열매나 나무에 안 좋다고 해요. 이 뿌리를 잘라주지 않으면 사과가 이쁘게 달리지도 않고요. 일명 뺀질이 사과, 겉이 반들반들한 사과가 많이 달린다고 해요. 그리고 사과나무도 좋지 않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 작업은 꼭 해줘야 하는 작업입니다. 오늘도 맛있고 건강한 사과를 수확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는 풍기금계농장이었습니다.